맛집을 찾아서 오늘은 육류를 제외하고도 계란, 우유, 꿀, 마가린, 젓갈을 일절 사용하지 않는 비건 채식 뷔페를 다녀왔습니다. 이제 제가 여기는 자주 가는 곳이 아니에요. 근데 이제 동행하는 사람이 이 채식을 좋아해서 이제 그 시기 이제 째간 따라가는 거거든요. 근데 이 집의 특징은 뭐냐면 꿀을 사용하지 않는다는데, 근데 설탕은 좀 달짝지근하게는 좀 많이 하더라고요. 근데 참 이상한 게 꿀은 사용 안 하면서 왜 좀 간은 셀까요? 그게 좀 궁금해요. 이거 왜 그러냐면 이 채식이면 간을 약간 밋밋하게 자연의 맛을 살리는 게 그게 좀 좋을 것 같은데 그러더라고요. 특히 이게 이제 호박에 이제 팥을 하는데 그게 엄청 달더라고요. 너무 느끼해서 잘 못 먹겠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내가 궁금한 게 뭐냐면 꿀이 왜 비건으로 들어가는지 나는 그거 너무 궁금해. 아신 분들 가르쳐 주세요. 그리고 여기 채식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가보셔도 될 거예요. 좋아요, 구독 눌러.